갓 스무 살이 된 도령이 난생 처음 기방에 발을 들였다.
저, 저기 매월이라 하셨소. 저는 처음이라 어찌해야 할지. 참으로 부끄럽소.
어머나 도련님. 얼굴이 붉어진 것이 연모하는 여인이라도 만난 듯하네. 호호, 도련님. 이곳에선 그리 수줍어하실 필요 없사옵니다. 그저 마음 가는 대로 즐기시면 되는 것을요.
즐긴다니. 무엇을 말입니까? 저는 그저 기생의 춤과 노래를 듣고자 왔을 뿐.
어머 도련님. 춤과 노래만 들을 것이라면 굳이 이곳까지 오실 필요가 있었겠사옵니까? 기방의 참맛은 따로 있는 법이온데. 춤과 노래는 그저 맛보기일 뿐 진짜 잔치는 이제부터라오.
진짜 잔치라니. 그게 대체 무엇이오? 잔치국수라도 나온단 말이오. 난 국수 싫어하는데.
세상에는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즐거움들이 있사옵니다. 직접 경험해 보셔야 아는 것이지요. 마치 잘 익은 과일을 맛보듯 말입니다.
과일? 어떤 과일이길래?
그 과일은 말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한번 맛보면 그 달콤함에 헤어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과일이옵니다.
그 과일이 어디에 있소? 저도 한번 맛보고 싶습니다만.
도련님, 그 과일은 바로 도련님의 눈앞에 있지 않사옵니까? 어찌할지는 도련님께 달렸을 따름이온데 잘 익었는지 아닌지 껍질을 까봐야지요.
주막의 젊은 포졸과 늙은 포졸이 술을 마시고 있었다.
요새 젊은 것들은 영 힘이 없어. 옛날에는 말이야, 우리 때는 봉 하나로 열 명도 더 때려잡았지. 산적대들도 뽕알 떨어지랴 도망갔지.
에이, 선배님도 참. 요즘 세상에 무슨 봉으로 사람을 때려잡습니까? 요즘에는 너무 그랬다가는 고소고발 들어옵니다요. 포졸도 못해 먹겠소.
늙은 포졸은 혀를 끌끌 찼다.
하긴 그렇긴 하지. 허나 우리 같은 사내에게는 아직 봉이 더욱 중요하다. 밤에 그 봉이 튼실해야 집안이 화목하고 편안한 것이지.
젊은 포졸은 고개를 갸웃거리는데.
그 말씀은 혹 관봉을 두고 하시는 말씀이십니까?
우리 포졸에게는 관봉이 곧 신분과 권력을 상징하는 것이니 그것이 튼실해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늙은 포졸은 답답하다는 듯이 이마를 쳤다.
어이구, 이 답답한 녀석아. 관봉도 중요하지만 내가 말하는 봉은 밤마다 여인에게 선보이는 봉을 말하는 것이 아니냐? 그 봉이 튼실해야 부인이 만족하고 집안에 웃음꽃이 피는 것이지.
젊은 포졸은 그제야 얼굴이 빨개져서 웃음을 터뜨렸다. 어둠이 깔린 한양 골목길 한 포졸이 순찰을 돌고 있었다.
아이고 심심하고 졸려 죽겠네. 뭔 재미난 일 없나?
포졸이 비틀거리는 장정을 발견했다. 그는 술에 취해 있었는데
이보시오. 이 밤중에 어딜 그리 가는 길이시오? 통행금지 시각인 줄 모르시오?
포졸 나으리. 소인은 그저 밤일을 좀 마치고 가는 길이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 술 한 잔 걸쳤소이다.
밤일이라니? 이 늦은 시각에 무슨 일을 하였단 말이오? 필시 좋지 않은 일을 한 것이렸다.
에이, 소인은 그저 밭을 갈고 왔을 뿐이오. 밭이 어찌나 넓고 깊은지 밤새도록 갈았건만 영 시원찮더이다.
밭을 갈아? 밤중에 밭을 갈다니 누가 믿겠소? 필시 거짓말을 하는구만. 아니면 남의 논밭에 손을 댄 게 아니냐?
그 밭이 어찌나 메마르고 척박한지 밤새도록 땀 흘려 씨앗을 뿌려도 싹이 트지를 않더이다.
싸게 안 터? 이보시오, 계속 해보시오. 그래서 어떻게 했소?
밭의 주인이 워낙 고집이 세서 좀처럼 비옥해지려 하지 않더이다. 매번 씨앗을 뿌릴 때마다 아프다 아프다 소리만 질러대니 소인인들 어찌하겠사옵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 다음엔 어떻게 됐소? 현기증 난단 말이오.
아, 그냥 때려치우겠다 하니 바지가랑이 잡고 매달리지 않소. 그래서 뭐 다시 시작했지요.
오메 이 양반 입담이 끝내주구만. 계속 해보시오 형씨.
그렇게 밤새 노가리 털던 포졸은 아전에게 걸려 연락이 터졌다고 한다. 어느 도공이 공방에서 밤늦도록 도자기를 빚고 있었다. 그의 부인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다가왔다.
서방님, 어찌 이리 밤늦도록 흙만 만지고 계시오? 몸 상하실까 염려되옵니다. 흙만 만지다가는 손이 다 닳겠소.
이 흙이 어찌나 까다로운지 밤새도록 만져도 영 길이 들지 않소. 마음에 드는 모양이 나오질 않아 애를 먹고 있소.
흙이 까다롭다니요? 서방님 솜씨라면 어떤 흙이든 길들일 터인데. 혹 너무 마른 흙을 가져온 것은 아니오이까. 물을 더 뿌려야 부드러워질 것을.
마른 흙이라니. 물을 아무리 뿌려도 영 촉촉해지지 않는 흙이 있소이다. 어찌나 단단하고 뻑뻑한지 내 손힘으로는 감당하기 어렵소.
서방님, 흙은 손으로만 만져서는 길들일 수 없는 법입니다. 때로는 온몸에 열기로 품어주고 부드러운 살결로 비벼줘야 비로소 제 모양을 잡는 법이지요. 밤새도록 애만 태우지 마시고 다른 방법을 써보시는 것은 어떻소?
온몸에 열기라니. 그게 무슨 말인지.
서방님, 흙이 다정하지 않다면 다정하게 만들어야지요. 밤새 그 흙만 만지지 마시고 이제 이리 오시지요. 제 흙은 서방님의 손길을 밤새도록 기다리고 있었사옵니다.
도공은 부인의 말에 흙을 내려놓고 침을 꿀꺽 삼키고 자리에서 일어서 부인의 새 흙을 빚었다. 어느 마을에 새로 시집간 새댁이 친정에 들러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누었다.
얘야, 시집살이는 견딜만 하더냐? 박서방이 너에게 잘해주더냐?
어머니, 서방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어요. 그런데 한 가지 고민이 있긴 한데.
무슨 고민이냐? 어서 말해보거라.
서방님께서 밤마다 저에게 매를 드시려 하옵니다. 밤이 오는 것이 두려울 지경이옵니다.
어머니는 깜짝 놀라 눈을 크게 떴다.
뭐라? 박서방이 너에게 매질을 한단 말이냐? 당장 가서 따져야겠다. 남의 집 귀한 딸을 데려가 놓고 그게 무슨 짓거리냐? 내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다.
새댁은 고개를 저으며 어머니를 말렸다.
그게 아니라 어머니. 그 매가 아니라 밤마다 도깨비 방망이 말이에요. 제 몸에 찰싹 붙어 떨어지려 하지 않으시니 밤새도록 잠을 이룰 수가 없사옵니다. 매미가 따로 없어요.
어머니는 그제야 안심하며 웃음을 터뜨렸다.
에고, 이거사. 나는 또 정녕 매질을 하는 줄 알았잖느냐. 허허, 그것은 좋은 매이니 너무 걱정 말고 즐기거라.
새댁은 얼굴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다.
어느 마을에 사는 종만이는 이제 여자의 눈을 떴다. 그런데 종만이는 또래 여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나이 많은 여인들을 좋아하는 이상한 취향이 있었다. 그 중에도 특히 과부 금자를 좋아했고 틈만 나면 금자를 따라다녔다. 그리고 그날 밤 담장 너머 씻고 있던 금자를 살펴보는데,
아, 시원해. 상쾌하구나.
아따 환장하겠구만. 내가 열 살만 더 많았어도 바로 꼬셔버릴 텐데. 그때 금자는 이상한 기운을 알아채는데,
너 누구야? 다 봤어. 너 종만이지?
그렇게 종만이는 금자에게 들키고 마는데,
어린 놈의 자식이 못됐구나. 너 내일 내 아버지 데리고 와.
종만이는 꼼짝없이 들키고 말았다. 그리고 다음날 종만이는 아비와 함께 금자를 만나는데,
이보시오, 박씨. 아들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홀로 사는 여인네 담장을 넘어 훔쳐본단 말이오.
그게 사실이냐?
네, 아버지.
못난 놈, 사내놈이 뒤에서 비겁하게 무슨 짓이냐? 거시기 떼라 이놈아.
됐고, 얼른 사과 받아야겠어.
얼른 금자댁한테 사과 드리거라.
아버지가 사과해 주시오.
이놈아, 니놈 사과를 받아야겠다지 않느냐?
훔쳐보면 사과해야 된다 하지 않았소.
그래, 훔쳐본 거 사과 받고 싶다잖냐?
그럼 아버지 먼저 금자 아줌한테 사과해야지 나도 하지요.
다 알고 있었니?
그럼요, 아버지 하는 거 따라했지요. 옹고집이라는 부자는 놀부에 버금갈 정도로 짠돌이에 심술궂었다. 나이든 노모에게도 효도를 하지 않고 종들에게 늘 주먹질만 하여 마을에서 손가락질만 받는 인물이었다. 어느 날 한 도승이 옹고집의 집으로 시주를 받으러 들렀는데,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뭐야 이 땡중은. 아침부터 재수없게.
관세음보살.
뭐라는 거요? 옛다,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옹고집은 도승에게 똥물을 끼었는데 도승은 똥물을 뒤집어 쓴 채 그 자리를 뜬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의 자식! 내가 네 버릇 단단히 고쳐놓는다.
도승은 지푸라기로 만든 허수아비에 부적을 붙여 옹고집과 똑같은 사내를 만드는데,
마을로 내려가서 옹고집의 버릇을 단단히 고쳐놓거라.
네, 알겠습니다.
가짜 옹고집은 바로 마을로 내려가 옹고집과 대면하는데,
너는 누구요?
그러는 너는 누구여? 나는 옹고집. 나도 옹고집. 뒤지고 싶어? 너가 뒤지고 싶어? 허허. 이 가짜 놈 봐라. 내 놈이 가짜지.
둘은 옥신각신 다투는데
내가 진짜니까 가장 가까운 내 마누라에 대해 잘 알지. 마누라는 가슴 위에 손톱만한 사마귀를 달고 있지. 내 마누라는 등 날개 죽지에 손바닥만한 점이 있다. 또 빵댕이는 짝짝에 다리에는 토실토실 물을 달고 있고 털은 보송보송 나 있지. 발톱은 내성 발톱에 허벅지에는 장미 문신이 새겨져 있다.
둘은 정확히 아내에 대해 알고 있었고 진위를 가리기 힘든 지경이었다. 그때 부인이 나타나는데
그럼 나한테 맡겨야지. 내 서방이면 합방하면 내가 금방 밝혀내겠소. 우리 서방은 내가 잘 알지.
그렇게 가짜 옹고집은 기권했고 도승은 사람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진리를 깨닫고 옹고집은 옹고집대로 살게 내버려뒀다고 한다. 어느 마을에 온기가 찬 세 명의 사내가 있었다. 하지만 셋 다 숫기가 없어 여자 손 한번 못 잡아본 숙맥이었다. 이들은 소원을 들어주는 신령이 산다는 동굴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고 동굴로 향했는데,
야, 진짜 있는 거 맞아? 거짓부렁이 아니야.
진짜라던데. 아랫마을 먹새놈도 신령님이 소원을 들어줘서 꽃분이한테 장가들었다더라.
그 메주같이 생긴 먹새 말이야. 신기하네. 그렇게 세 친구는 동굴을 헤매는데 그들 앞으로 신령님이 나타나는데,
이놈들, 허락도 없이 이곳에서 뭐하는 짓들이냐?
신령님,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제발 저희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장가가고 싶습니다.
저희 나쁜 짓도 안 하고 착하게 살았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 동굴이 아저씨 땅인가요? 왜 혼내시나요?
저 똘박이 새끼 눈치 없이 뭐라는 거야? 조용하네?
그래, 소원을 들어주마. 딱 하나씩만 들어줄 테니 잘 생각하고 말하거라.
저는 차만 찾아 내려주십시오. 집안일 잘하고 알뜰하면 됩니다.
그래, 알겠다.
잠시 후 한 여인이 나타나 사내와 함께 자리를 뜬다.
저는 요염한 처자 내려주십시오. 저는 밤에만 즐거우면 됩니다.
그래, 알겠다.
잠시 후 한 여인이 나타나 사내와 함께 자리를 뜬다.
내 소원은 무엇이냐? 딱 한 번이니 신중하거라.
저는 그냥 같이 가자고 해서 따라왔는데요. 친구들하고 상의해야겠는데 두 놈들 여기로 데려와 주세요.
잠시 후 두 친구가 나타났다.
그래, 마지막 소원까지 들어주었다. 이제 나를 찾지 말거라.
그날 밤 똘빡이는 친구들에게 날이 새도록 터지고 혼자 놀게 되었다고 한다. 두 사내가 과거 시험을 준비하며 하루하루 지루한 삶을 살고 있었다. 때문에 여자 구경 한번 못해 외로운 날을 보내고 있었다.
아따, 징하게 외롭구만. 여자 분냄새 맡아본 지 언제인지.
그러게 말이오. 이러다 거미줄 치겠구만.
그때 한 여인이 보이는데
아따, 좋구만. 한번 만져봤음 소원이 없겠다.
만지는 거야 쉽지.
쉽긴 뭐가 쉬워 이 친구야.
생각보다 쉽다니까?
뭘 믿고 자신감 넘치나. 나랑 내기해볼 텐가?
좋구만.
자네가 저 여인 방댕이에 손대면 내가 열량 주겠네. 그 대신 싸다구라도 맞으면 나한테 열량 줘야 되네.
좋아.
삼식이는 나무 막대를 집어드는데
어? 이 친구야. 그걸로 후드려 까서 기절시키려고. 자네 그럼 과거 시험도 물 건너가고 옥살이 하는 거요.
천만의 말씀.
삼식이는 막대를 땅에 짚고 장님 시늉을 하는데 그리고는 여인의 빵댕이에 손을 넣는데
뭐야, 당신. 지금 나 만진 거야?
미안하오. 내 눈이 멀어서 앞이 보이지 않아 실수하고 말았소.
젊은 양반이 딱크구려. 나는 괜찮소. 힘내시오.
그렇게 해서 덕배는 삼식이에게 군말 없이 열량을 건넸다. 그리고 다음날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지?
그때 덕배 앞에 한 여인이 보이고 덕배는 여인의 빵댕이에 손을 얹는데
뭐요? 지금 나 만진 거요?
덕배는 너무 놀라 눈을 떠버리고 만다.
죄송합니다. 제가 합의금 드리겠습니다.
필요 없어. 관아에 가서 곤장 백대 맞을래? 우리 집 가서 오늘 밤 내 노리게 될래?
백 대 맞겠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다. 우리 집으로 가자.
네?
덕배는 그날 분냄새 원 없이 맞고 다시는 여자 생각이 안 나 장원급제했다고 한다.
미자는 자식이 생기지 않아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다. 백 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물을 떠놓고 비는데
비나이다, 비나이다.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만 내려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그 정성을 가엽게 여긴 신령이 나타나는데
내 정성이 기특해서 내가 왔다.
신령님이십니까? 제 서방님이 삼 대 독자인데 대가 끊길 노릇입니다. 제발 아들 하나 점지해 주십시오.
그래 그래. 귀한 대가 끊기면 안 되지. 자, 어서 사랑채로 안내하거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어, 하늘을 봐야 별을 따지 않겠느냐.
어머머.
그렇게 미자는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게 된다. 이 사연을 들은 미자의 친구 춘자. 춘자 역시 자식이 생기지 않아 고민이었는데 미자의 말을 듣고 백 일 동안 물을 떠놓고 비는데
비나이다, 비나이다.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만 내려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내 정성이 기특해서 내가 내려왔구나.
신령님이십니까?
아니요. 지나가는 나그네요.
신령님 맞구만 뭘. 제 서방님이 칠대 독자인데 대가 끊길 노릇입니다. 제발 아들 하나 점지해 주십시오.
어, 칠대 독자는 그냥 지나치기 힘든데.
부탁드리옵니다.
잠시 주저하던 신령은 입을 여는데
그럼 뒤돌거라. 절대 뒤돌아 보아서는 안 된다. 알겠느냐?
네, 신령님.
춘자도 이듬해 아들을 낳고 소방맞지 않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